실례하겠습니다.
캠핑을 하면서 대관령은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기억은 좀 저에게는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그냥 스텔스 차박으로 간단하게 나왔는데 확실히 매력은 있는 것 같아요. 텐트를 설치하고 편의시설들과 난방시설을 좀 갖추면 확실히 따뜻하고 아늑하고 편안한 캠핑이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설치랑 철수가 좀 버겁기는 해요. 그렇지만 이렇게 그냥 스텔스만 즐기면 설치랄 것도 없고 철수랄 것도 없고 해서 간편하게 캠핑을 즐긴 것 같고, 단점은 확실히 어쩔 수 없이 좁은 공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어, 이곳이 캠핑장이 아니다 보니까 난방시설이 없었죠. 밤에는 동계침낭과 매트 그리고 한 네 개 정도 뭐 충분히 잘 수 있었고요. 낮에는 가스히터, 변절기 가스히터를 사용해서 부탄가스 한 두 개 반 정도 쓴 것 같습니다. 잘 때 빼고요. 잘 때 쓰면 위험해요. 그래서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고요. 이곳으로 오기 전날에 블루지니님 영상을 참고하고 이곳으로 왔는데 이곳에서 블루지니님을 만났습니다. 신기하게 인사도 나누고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그래서 되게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꼭 이곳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도 텐트는 없지만 캠핑을 해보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봄, 가을에 어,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을 때, 그럴 때 한 번쯤 가볍게 장비 챙기셔서 캠핑을 나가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을까. 캠핑을 간접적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, 음, 즐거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저는 또 집까지는 한 세 시간 넘게 걸리거든요. 유미와랑 부지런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